강의에 이어서 요거 하루에 같은 날 지금 강의가 쭉 이뤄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루에 같은 날에 수업이 마무리가 돼야 돼요. 선생님이 지금 여기에 수열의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식과 수열의 합 SN식을 두 개를 써놨지. 되게 잘 쓰지 않았어, 글씨? 와, 간만에 잘 썼죠. 선생님 좀 공들여서 썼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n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되는데 이 식을 전개했더니 일반항 AN은 dn 더하기 a-d라고 해서 n에 대한 1차식이 나오더라. N에 대한 1차식에서 1차항 계수 d의 의미가 공차고 첫째 항과 그러니까 n의 계수와 상수항을 더하면 첫째 항이 나오더라. 근데 이건 뭐 외울 필요는 없어요. 금방 계산되니까. 어쨌든 등차 수열의 일반항. 자, 등차 수열이야. 우리 이 뒤에서 이제 등차 수열이 아닌 다른 수열들도 나올 건데 등차 수열은 유일하게 n에 대한 1차식이다. 그리고 SN이죠. 자, 수열의 합이죠. 등차 수열의 합 SN도 2분의 n 곱하기 dn 더하기 2a-d라고 하고 지금 여기서는 요게 n에 대한 1차항이고 여기가 상수항이지. 여기에다가 n을 한 번 더 곱해서 분배해서 2분의 dn 제곱 더하기 2a-d 곱하기 n 하고 나와요. 자, 요거를 이제 조금 쪼개서 정리를 해주면 n에 대한 2차항의 계수는 2분의 d n제곱 더하기 2분의 2a-d의 n 이렇게 나와. 그렇지? 자, 요게 n에 대한 2차항 계수지. 이게 n에 대한 1차항이지. 자, 외우지 마. 외우지 마. 그냥 이렇게 n에 대한 2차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야. 등차 수열의 합이 n에 대한 2차식으로 나와요. 근데 2차항 계수랑 선생님 1차항 계수는 있는데 상수항이 없잖아요. 자, 상수항이 없는 게 정상이에요. 상수항이 없는 게 정상이야. 자, 여기서 잠깐만 그러면 문제로 쭉 가서 자, 필수예제 11번이죠. 등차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라고 해서 이제는 등차 수열의 합인 SN을 n에 대한 2차식으로 준다는 거지. 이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건 어떤 등차 수열이구나 하고 찾아야 되는데 여기에서 보면 1번은 상수항이 없고 2번은 상수항이 있어요. 누가 가장 정상적이고 일반적인 등차 수열이니? 그렇지, 1번이겠지. 1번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등차 수열 맞아. 그럼 2번은 등차 수열이 아니냐? 아니요. 2번도 등차 수열이 맞아요. 그러면 2번은 둘째 항부터 이 등차 수열의 규칙, 그러니까 공차, 등차 수열의 규칙이라는 건 공차 D가 같은 공차 D가 계속 더해져야 되는데 얘는 첫째 항은 이 공차랑 상관없는 값이 나오고 둘째 항부터 공차 D와 그 D의 규칙을 레귤러적으로 따르는, 일반적으로 따르는 그런 등차 수열이 나온다. 그럼 이 상수항이 없는 이 친구는 첫째 항부터 그래. 우리가 그러니까 가장 일반적인 정상적인 등차 수열이야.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 알겠어요? 그럼 다시 돌아와요. 다시 개념 플러스로 돌아와서 자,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를 선생님이 조금 이제 더 설명을 좀 해볼게요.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등등등 n-1번째 항 그리고 n번째 항 등등등 이렇게 있지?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첫째 항까지 합만 나타내고 싶어. 그걸 S1이라고 그래. S1이라고 그러잖아. 첫째 항부터 첫째 항까지의 합. 그러니까 그냥 뭐야 이거는 그냥 A1이랑 같겠지. 뭐 더하고 자시고 할 거 없잖아. 그냥 첫째 항이 땅. 예. 그래서 하나 공식 나온 겁니다. 자, 첫째 항 알고 싶어? 그럼 S1을 구해. 별. 첫째 항 알고 싶어? S1을 구해. S1. 첫째 항은 S1. 오케이? 됐습니다. 그럼 S2는 첫째 항부터 두 번째 항까지 합이죠? A1 플러스 A2. 아무 쓸모없어. 지금 내가 설명하려는 건 이게 아니야. 셋째 항까지 합은 S3. 필요 없어. 우리한테 뭐가 필요하냐? 자, SN이겠죠. SN이라는 건 첫째 항 더하기 둘째 항 더하기 셋째 항 그리고 쭉 계속 더해서 n-1번째 항까지도 더하고 그리고 n번째 항까지 더한 거야. 이거야. 그치? 이거야. 이게 SN이야. 이게 SN인데 그럼 첫째 항부터 n-1번째 항까지만 요렇게 더해보자. 자, 방금 몇 번째 항까지 더했어요? n-1번째 항까지 더했어요. 이걸 기호로 뭐라고 해? SN-1이라고 해. SN-1. 자, SN-1이라고 하니까 이 수열의 합 SN은 SN-1에다가 AN 하나 더 더한 것과 같다. 이렇게 되겠지. 자, 요거 이해돼요? 자, SN은 SN-1, n-1번째 항까지 합에다가 AN을 하나 더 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식이 나왔죠.
그럼 이제 sn-1만 쫑 이항해주면 an이라는 일반항의 값은 sn에서 sn-1의 합을 뺀 거랑 같아. 단 여기에 쓰는 우리가 n, n, n-1이라는 건 자연수잖아. 몇 번째 몇 번째 하는데 0번째 이런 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용한 이 n-1이 가장 작은 수지. 이 값은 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쓸 수 있는 식이야. N이 2 이상일 때만. 어? 그럼 두 번째 항부터만 해당이 된다는 소리네. 맞아요. 두 번째 항부터만 해당이 되는 식이에요. SN을 가지고 AN을 구하고 싶을 때, SN식을 가지고 일반항 AN을 찾고 싶을 때, 그때는 SN에서 SN-1을 빼는 거야. SN에서 SN-1을 빼는 걸 빼면 그 값이 일반항 AN이 되는데 단 n이 2 이상일 때만 쓸 수 있다. 그러니까 두 번째 항부터만 이게 성립이 된다. 그럼 선생님 첫 번째 항은요? S1이라니까. 첫째 항은 S1. 이게 공식입니다. 자, 이게 공식이에요. 돌아가 볼까요? 그렇게 써있죠? 첫째 항은 S1. AN 일반항은 SN에서 SN-1을 뺀 거, n번째 항까지 합해서 n-1번째 항까지 합을 뺀 거, 단 n은 2 이상일 때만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이 식, 요식, 수열의 합과 SN과 일반항 AN 사이에 수열의 합 SN과 일반항 AN 사이의 관계는, 그러니까 이 관계라는 게 SN식을 주고 AN을 구해라 막 이런 거야. 이때는 등차 수열뿐만 아니라 자, 모든 수열에서 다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야. 모든 수열에서 다 사용 가능하더라. 자, 그럼 문제로 와볼게요. 필수 예제 11번입니다. 네, 모든 수열에서 다 쓸 수 있는데 n에 대한 2차식을 줬을 때라는 거예요. 자, 1번 SN이, 아이고 어디 갔죠? 어딨니? 예. 1번 SN이 n에 대한 저 2차식으로 주어졌을 때예요. 선생님 하는 거 잘 보세요. SN은 n제곱 마이너스 3n이라고 해. 우리는 일반항 AN을 알고 싶어. SN에서 SN-1을 뺄 거야. 자, 이 뺀다라는 게 SN식은 그냥 이 식 그대로지. n제곱 마이너스 3n이라는 식 그대로예요. 여기서 뺄 거예요. SN-1은 n자리에다가 요 n자리에다가 n-1을 대입하는 식이야.
n-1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n-1. 자, n자리에다가 n- 그대로 대입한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이 중괄호 안에 있는 뒤에 있는 식을 먼저 정리를 해요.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 마이너스 3n 플러스 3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여기 마이너스 3n 여기 마이너스 3n 똑같이 생겼지? 중간에 뺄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분배될 거기 때문에 지워질 거고요. 여기 n제곱 n제곱도 지워질 거예요. 그럼 지워놓고 요 앞에 이제 괄호 앞에 마이너스 부가 있으니까 분배해주면 2n 마이너스 4 하고 나와. 그렇죠? 2n 마이너스 4. 누가? An이. 일반항 an은 2n 마이너스 4, 단 n은 2 이상이야. 근데 지금 여기 상수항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 식은 첫 장부터 성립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뿅 이렇게 적어주면 정답이 돼요. 근데 왜 그러냐? 자, 원래는 이건 정답 나온 거고 원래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해야 되냐? 우리가 지금 SN에서 SN-를 빼는 걸로 구했으니 항상 n은 2 이상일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거야. N은 2 이상일 때만. 그럼 첫째 항은 뭘로 구해? S1과 같다고 했지? S1이라는 게 이 SN이라고 준 식 n자리에다가 1만 대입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S1은 1의 제곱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지. 그래서 이 값은 마이너스 2가 돼. 근데 이렇게 구하네. 첫째 항이랑 우리가 방금 일반항이라고 구해놓은 요 n에 대한 식에다가 n을 한번 넣어볼까요? 첫째 항은 2 빼기 4니까 마이너스 2. 어? 일치하네. 그럼 이 일반항 an은 첫 장부터 써먹을 수 있는 식이라는 거야. 첫째 항 값도 같은 값이 나왔으니까. 네. 그래서 an은 2n-4라고 하고 이때 n은 1 이상이야 라고 적으면 돼요. 원래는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근데 내가 팁 줬잖아. 상수항 없잖아. 이 짓 안 해도 된다니까? 가장 정상적인 등차 수열, 첫 장부터 써먹을 수 있는 등차 수열이니까 우리가 이 짓 안 하고 여기에서 바로 어흠 이건 대신에 첫 장부터 써먹을 수 있지롱 하고 넘어가면 돼요. 그럼 두 번째 볼까? 자, 2번 SN은요. 저기 상수항이 0이 아니죠. 상수항이 0이 아니에요. 이런 식은 두 번째 항부터만 등차 수열, 공차가 성립하는 등차 수열이고 첫 장은 따로 구해야 돼요. 확인해 봅시다. SN은 3n제곱 더하기 n 플러스 2라고 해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일반항 an은 역시 sn에서 sn-1을 빼줄 거야. 그리고 이때는 2 이상이고요. 물론 첫째 항은 s1의 값을 이용할 겁니다. 그럼 자, 식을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 an은 sn에서 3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2라는 2차식에서 뺄 거야. 자, sn-1 3n-1제곱 더하기 n-1 더하기 2라는 이 식을 빼겠죠. 선생님은 뒤에 있는 식 먼저 정리를 한다고 그랬죠.
3n제곱 마이너스 6n 플러스 3 더하기 n 마이너스 1 플러스 2. 앞에 있는 식과 뭔가 똑같이 생긴 건 지워. 분명히 나온다니까. 그리고 남은 건 마이너스 6n 플러스 2라는 1차식이 남았는데 앞에 마이너스 부호를 가지고 있으니 an은 6n 마이너스 2라고 해. 이때는 2 이상이야. 그럼 첫째 항은요, S1과 같다라고 그랬죠. S1은요. 자, 어디 갔니? 1, 1 집어넣고 계산해보면 3 플러스 1 플러스 2니까 첫째 항의 값은 6이겠지? 자, 이게 정답이에요. 선생님 이거 안 돼요? 넣어봐. 자, 요 식에다가 1 넣어봐. 6 마이너스 2는 4 나오지? 안 맞잖아. 그러니까 이 수열은 뭐냐면 일반적인 AN이라는 수열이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넷째 항, 아이고, 넷째 항 등등등 이렇게 가면서 공차가 계속 일정한 수가 더해져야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첫째 항은 6이야. 그리고 둘째 항은 이제 요 일반항 n 자리에다가 2를 집어넣어서 2 집어넣으면 6, 2, 12 빼기 2니까 10 나왔지. 그 다음에 3 집어넣으면 6, 3, 18 빼기 2는 16 나오고 4 집어넣으면 6, 4, 24 빼기 2는 22 나오지. 그러니까 둘째 항부터 보면 6씩 더해져 가지. 이게 일반적인 공차란 말이야. 공차. 6. 근데 첫째 항이 6이야. 첫째 항에서 둘째 항 넘어올 때 6 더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4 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둘째 항부터 이 규칙, 공차를 더하는 규칙이 성립하는 등차 수열이 되고 여기서 첫째 항은 완전히 생판 다른 값이 나왔다라는 거야. 알겠습니까? 예. 또 추가적으로 하나 정리하면 원래 실제로 나왔어야 되는 첫째 항에 2가 더 더해져 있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